사실 저보다 몸 좋으신 분들도 많고 되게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많고 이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많은데 제가 그래도 좀 성과를 잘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맞아요. 오늘도 제 옆에 저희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엄청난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랑 울산이랑 수원에서 피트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마인드 피트니스 상무이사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인드 피트니스가 지금 전국에 몇 개나 되는 거예요?
지금 15개의 지점이 있고요. 앞으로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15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들 막 집합금지도 되고 그랬었잖아요. 막 그래서 데모도 하고. 네, 힘든 상황에서도 매출을 10배 올린 방법이 있다고.
그렇죠. 저는 따로 통장을 만들어 놨어요. 따로 통장을 만들어 놓고 월급을 벌면은 10%를 거기에 놓고, 그 통장은 내 사람들에게 쓰는 거니까 달랐던 것 같아요. 내 통장에서 계속 빠져나가는 거면 저도 아까웠을 것 같은데 미리 빼놓으니까 이건 내 돈이 아닌 거예요. 저희 고객님들이랑 제 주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같은 영업인들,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고객이 우리한테 사실은 돈을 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진짜 근데 그거를 10% 떼서 통장을 만들었다는 게 나 진짜
할인해주고 이런 건 사실 고객님들이 감사하는 분들도 있는데 돌려받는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훨씬 더 좋아서.
그래서 그 코로나 상황에서 되게 힘들었을 때 저희가 이제 영업 정지도 그렇고 뭐 시간 제한도 있고 이랬을 때 그 비는 시간을 활용해서 저희끼리 뭐 운동 영상도 만들고 굿즈도 그때 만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회원님들께 택배로 굿즈도 보내드리고 운동 영상도 보내드리니까 회원님들이 되게 감사해하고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다 찾아갔다면서요, 회원들 집에.
그쵸, 그쵸. 네.
진짜 다 찾아가가지고, 그니까, 와.
네. 친한 회원님들은 가서 직접 드리고. 네. 근데 모든 회원님들한테 다 갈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번호에 저장돼 있는 분들한테는 직접 가서 드리고 인사드리고 그렇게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매출이 바로 오르진 않았는데 그런 얘기들 때문에 자신감이 생기고 차후가 이제 걱정이 좀 덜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정말로 매출은 올라가요. 그렇게 고객들한테 10% 어떻게 보면 payback 같은 거잖아요. 다시 이렇게 그분들에게 돌려드리는 거니까.
네.
그럼 진짜 그거는 효과는 사업하는.
엄청나죠. 엄청나죠. 저는 뭐 대장님도 아시겠지만 아무거나 주진 않거든요. 이 사람이 진짜 뭘 좋아할까?
제가 선물을 되게 항상 센스 있는 걸 해주잖아요.
저는 드리는 게 이제 나눔이지 낭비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도 뭔가 회사에서 투자를 하지 투기를 하진 않잖아요. 저는 뭐 세일즈는 연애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연애라고 생각해요.
왜요?
저는 저희 신입사원들한테도 세일즈 할 때는 연애하듯이 해라. 대장님도 실장님이랑 연애하실 때 이 사람이 뭐 좋아할까? 내가 어떤 옷을 입고 갈까? 어떤 걸 주어야 좋아할까? 계속 고민하잖아요. 트레이너를 할 때 회원 정보를 딱 받고 제가 이제 PT를 해드려야 되니까 그 전에 상담했던 사람을 찾아가요. 그래서 이 회원님 성격이 어땠는지, 성격이 좀 급하셨는지 이런 걸 다 체크를 해요. 그쵸, 그쵸.
먼저 정보 파악을 하는구나.
정보 파악을 하는 거죠. 제 고객이 됐을 때 뭐 3개월, 6개월 후에 그걸 기억해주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럼요. 아, 난리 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물을 보내더라도 저는 만약에 치킨을 보내도 그냥 보내지 않아요.
아이.
이 회원님이 좋아하는 음식이 치킨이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찍어서 같이 보내요. 형님 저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시죠? 회원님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치킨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이거 좋아하실까 봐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인바디 썼던 그 용지랑 같이 보내드려요.
그러면 진짜. 진짜?
소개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막 뛰어나고 이런 게 아니라 회원님들이 만족하고 고마워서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내주고 주변 사람들이 찾아와 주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사실 저보다 몸 좋으신 분들도 많고 되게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많고 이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많은데 제가 그래도 좀 성과를 잘 낼 수 있었던 이유는 회원님들이 믿어주시고 소개를 되게 많이 해주셔서 그래서 좀 잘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제가 대표님이랑 알게 되고 헬스 관계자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것도 결국엔 영업이더라고요. 그러면 대표님만의 영업을 잘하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제 세일즈 교육하면 PPT가 되게 많은데 그게 어떻게 얘기하는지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저 지금 서울로 이사해서 이제 못 다녀요. 그러니까 회원권 연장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땐 어떻게 할까?
그럼 서울로 이사 갔다는데 어떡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끊지 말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이
<laughs> 서울로 이사 갔다는데 끊지 말라고요?
많아지니까 제가 쿠폰을 만들었어요. 쿠폰을 만들어서, 아, 회원님 서울로 이사 가셨어요? 그러면 서울에서 운동 열심히 하시고 여기 그럼 친했던 친구분들 계세요? 제가 이미지로 그 문자로 VIP 1개월 쿠폰 보내드릴 테니까 제주도에 계시는 제일 친한 친구한테 선물해 주세요. 선물.
야, 그것도 방법이다.
예. 그러니까 갖고 와요. 좋아해. 거기다가 그 쿠폰에다가 만약에 대장님이면은 안규호라고 적고 주면은 그 사람은 이제 저 안규호 소개로 왔어요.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야, 이렇게 큰 노하우 알려줘도 돼요?
예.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너무 많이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그 신화월드 거기는 애기들 졸업하면 가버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 그럼 제일 친했던 분들 드릴 수 있게 제가 쿠폰 한 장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대박이다. 왜냐면 명분도 충분하네요. 회원권 남으셨는데 뭐 이제 가게 되셨다고 아직 다 못 채우고 가시니까 뭐 그런 명분도 있을 수 있고, 그동안 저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명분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냥 이렇게 해요. 아, 가셨는데 그것도 모르고 제가 인사도 못 드렸네요. 선생님, 제가 너무 죄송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그래서 그 사람 이름까지 딱 해서 주면은 진짜,
예, 예. 그래서 하면서 안 되는 걸 적어오라고 하고 그걸 같이 풀어나가는 시간이에요, 제 교육이.
야, 대박이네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게 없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불가능하고 그건 어쩔 수 없어 배제했는데 갑자기 탁 떠오른 거죠. 예, 불가능 없어요.
불가능은 없는 거야. 무능력한 사람이 있는 거죠.
예, 그쵸, 그쵸.
야, 엄청난 노하우다.
그래서 그거 갖고 오는 사람도 자기가 뭔가 이렇게 어깨에 딱 끼고 와요.
예.
저 이거 받았는데 이렇게 와요.
VIP 뭐 이렇게 왔다. 마지막으로 우리 안대장TV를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그렇죠.
저는 교육을 듣는 걸로 다 성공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그러니까 저는 교육을 듣는 거는 그냥 재료를 구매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재료를 구매하는 거고 결국 요리는 제가 하잖아요.
아, 좋은 재료를,
만약 예를 들어서 뭐 떡볶이를 만든다. 그럼 대장님 교육은 뭐 오뎅이고 제 교육은 떡이고 다른 대표님의 교육은 뭐 고추장이고, 근데 결국 똑같은 재료를 줘도 그 떡볶이의 맛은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교육을 받으면은 또 바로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고기도 아무리 신선한 고기를 사도 이틀 3일 두고 다시 구워 먹으면은 그게 떨어지잖아요.
진짜 맞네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교육을 듣는 거는 재료를 구매하는 거고 요리를 하는 건 본인이기 때문에 많은 교육들을 듣고 좋은 재료를 많이 사서 좋은 요리를 할 수 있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실적이 안 나온 것이 DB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영업 실적을 바꿔줄 단 하루의 기회, 저의 모든 노하우 공개할 테니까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본문 링크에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 오늘 좋은 내용 너무 많이 들려주신 김세현 대표님한테 감사드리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대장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아직도 안대장TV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